응? 뭘? 뭐 나올 것 같냐고? 새로 나온 거 나올 것 같아. 미드나잇 투구. 그거 스트무스야 그냥. 어, 능력이 스트무스 그거 검은 색깔 나오잖아 그거. 미사일 그거야 그거. 어, 여러 번 쏘는 거 그거야. 개사기야. 메피 날 것 같은데 메피 세트 메피. 왠지. 음. 중복만 아니면 되잖아. 스트라이더 나왔어 스트라이더. 괜찮네. 그거 좋아. 나 그거 모아두고 있는데. 좋아, 그거 좋아. 많을수록 좋아.